어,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로, 또 인간과 기계가 사는 사회로의 진전, 또 연결사회에서 초연결사회로 미래 예측의 특징적인 상황을 말씀하시면서 거기에 따라서 대학 교육이 바뀌어야 하는데 어떻게 바뀌어야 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미네르바 대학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떤 재정 문제, 또 지금 대학 내에 있는 장기적인 리더십의 부재 문제, 이런 것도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총장님들이 많이 공감을 하시리라고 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교직원들의 위기의식이 아, 동반돼야 된다 하는 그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하여튼 한 시간 동안 열강을 해주신 우리 장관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의 질의응답 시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먼저 김정선 동서대 부총장님이 질의권을 이렇게 먼저 하셨기 때문에 김정선 부총장님 말씀해 주십시오.
입니다. 네, 우선 그 질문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 김도연 이사장님의 강연에 정말 많은 그 생각을 또 다시 한번 하게 되는 좋은 기회고 어, 훌륭한 강연을 해주신 거에 대한 감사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이 교육, 대학 교육, 고등교육의 패러다임 shift에 대한 사실은 이 논의는 어, 이미 사실은 많은 시간 전부터 이렇게 산발적으로 있었고요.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전 세계가 함께 고민을 하고 있는 문제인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안해 주신 어떤 그 방안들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 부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이제 대학에서의 저희들이 이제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어려움들을 이제 저희들이 모두 다 이제 다 이제 각각은 조금 다르겠지만 다 느끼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어 그 김도연 이사님께 여쭤보고 싶은 그것은 질문은 이제 그 융합 교육의 필요성, 어떤 대학의 어떤 그 어, 교육의 어떤 방법이 바뀌어야 되고, 지금 말씀하신 어떤 어떤 하나의 어, 그 뭐 이렇게 그 인, 그러니까 분화된, fragment된 어떤 그런 교육이 integrate 돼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학생들의 입장을 이제 조금 생각을 해보면, 어, 학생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대학 졸업 이후에 바로 본인들이 이제 취업을 해야 하는 이제 이 고민들을 하다 보니, 어, 이런 어떤 융합을 요구하는 교육에 대한 어떤 그 부담을 갖기도 하고, 그래서, 어, 실제로 하-, 시도를 하더라도 이 호응을 잘 하지 않는 경우들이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혹시 이제 이게 제안이라기보다는 또 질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이게 교, 대학 자체적인 어떤 고민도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오늘 이제 UCN 포, 어, 이 서밋처럼 어, 총장님들의 어떤 이러한 그 논의를 통한 어떤 그, 어, 그 어떤 그 해결 방안을 제시해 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찌 보면 이게 조금 더 큰 틀에서 대학과 그 다음에 어떤 기업과 또 어떤 그 현장과의 어떤 그 컨센서스가 좀 만들어져서 어, 이것이 좀 함께 갔을 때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조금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것은 지금 말씀하신 이 이제 그 패러다임 shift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혁명, 정말 혁명적인 어떤 변화를 요구를 하고, 어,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하신 부분에서 굉장히 제가 공감하는 부분이 지금까지 수건 돌리기처럼 조금 미루고 기다리고 왔다면 이제는 정말 변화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 시점이 왔습니다. 이제 그래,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지금 학생들을 교육하는 입장에서 저희들이 검증을 충분히 하지 않고 뭔가 새로운 어떤 시도를 했을 때 이제 거기에 대한 리스크를 저희들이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 건가라고 하는 그런 고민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어, 이사장님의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뭐 다 어, 저도 동의하는 어, 말씀하신 거에 동의합니다. 그 융합교육 어, 이것도 어, 저는 학생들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학교는 아 융합교육 하겠다고 그럽니다. 아, 그건 뭐 제 경험으로 옛날에 어, 서울공대에 있을 때 아, 경영대학하고 융합교육 하겠다. 경영대학 가서 강의 들어라. 뭐 학교는 교수님들은 뭐 다 기회도 만들고 그러는 것 같은데 학생은 경영대학 가서 강의 듣고 오면은 한 시간이 그냥 지나갑니다. 왔다 갔다 그 물리적인 거리라든가 시간표도 못 맞춥니다. 그러면서 학생들 보고는 아 우리는 대학교에서는 다 그런 기회를 만들어 줬어 라고 얘기하는데 학생 입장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고 제가 뭐 서울대학교에 있었으니까 서울대학교 얘기는 제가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아 예를 들어 융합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뭐 한 이십 년 전에 그러니까 서울대학교에서 택한 방안이 융합기술대학원을 만드는 겁니다. 제가 이거는 전혀 그, 저는 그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또 다른 융합이 아닌 그냥 또 다른 칸막이를 하나 만드는 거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어요.
어, 융합교육 학생들이 실제로 쉽게 어떻게 할 수 있게, 훨씬 더 지금보다 쉽게 할 수 있게 학교가 마련해 주면은 학생들을 쫓아옵니다. 학생들 어, 다 학생들이 제일 잘합니다. 이, 이게 이런 교육이 더, 더 좋다, 이런 걸 받아야 한다라는 거 제일 잘 아는데 학생들을 불편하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불편하게 하면은 뭐 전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을 새롭게 하면은 그 risky하지 않냐? 그게 그, 그게 교육이냐? 제가 아까 그래서 그걸 말씀드렸는데 교수님들이 우리나라도 그렇고 어느 나라나 지금 교수님들 보고 아무리 위험하게 한번 해봐라 진짜 해도 위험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 틀에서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아까 엠아이티 같은 데서도 bold experiment를 해라. 과감하게 실험해라. 수업에서 그런 얘기처럼. 그래서 어, 그렇게 뭐 risky한 그런 그런 것 때문에 못하실 그런 이유는 없다. 그냥 아, 마음껏 상상의 날개를 펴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겠다 하는 그런 게 대학교에서도 그게 허락이 되고 그래 그런 분위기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필요성은 인정하나 부담스러워할 것 같은데 학생들이 불편하지 않게 대학에서 배려하고 그러한 정책을 취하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좀 더 과감하게 그 실험을 할 수 있도록 그런 혁신을 해봐라 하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어, 이우종 청운대 총장님, 예, 이 총장님, 예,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전 발언 신청을 하진 않았는데요. <laughs> 김도연 총장 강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들으면서 이제 느낀 감정은, 아, 제가 수도권에 뭐 아주 유명한 대학은 아니었습니다만 근무하다가 아주 지역, 군 단위에 있는 지역 대학에 오니까 아까 말씀하신 부분에서 뭐 충분한 재정이라든지 또 리더십도 뭐 총장의 임기라든지 그 짧은 기간 동안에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고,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또 초기에 와서는 현재 우리 대학이 가진 문제점을 제대로 파악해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그 많은 아주 제가 볼 때는 너무 어, 심지어는 황당하다는 표현을 쓴 정도로 우리 같은 지역 대학에서는 하기 힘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안 되고 또, 아, 그렇기 때문에 음, 제가 우연이었는지 하여튼 이천십구 년에 아마 김도연 총장님도 그때 오셨었는데 그 조동성 총장님이 제안하신 그 한자 대학 동맹이라는 게 있었죠. Hanseatic League of Universities라고. 그리고 거기에서 하는 이제 우리 랭킹 시스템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뭐 큐에스나 티에이치 이런 것에 우리가 도전할 수는 없는 입장에 있는 대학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중에서도 아주 작지만 지방대학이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학생들을 어, 만들어, 어, 좀 교육을 그쪽으로 시켜야 되겠다. 뭐 미네르바 스쿨의 케이스도 우리 듣고 그날 이제 벤 넬슨도 와서 강의하는 것도 들었고 또 김도연 총장님 그때 좌장도 하셨는데 그 이후에 제가 그 랭킹, 우리 랭킹에 우리 학교 어, 과제들을 가지고 apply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첫 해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팔 위와 삼십 위라는 어, 작은 우리 대학에서 하고 있는 작은 프로젝트를 가지고 했고 같은 프로젝트를 가지고 이십일 년에 이십일 위와 이십사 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우리 랭킹 시스템에서 어, 백 대 대학에 진입하는 이런 걸 이루었기 때문에 에, 저는 그거를 이제 아, 우리 이런 지방대학의 하나의 그 뭐라 그럴까, winning shot이라고 그럴까요? 하여튼 치고 나갈 수 있는 뭐 홍보거리라고 할까요? 이걸 가지고 학교 홍보도 하고 또 우리 학교 교직원들을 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 교직원들의 의식이 바뀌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뭐 제가 있는 사 년 동안에 한다는 건 뭐 말도 안 되는 일인 것 같고, 다만 이러한 위기의식을 계속 심어주는 것이 이 대학이 오래 갈 수 있는 길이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습니다. 아, 그래서, 아, 뭐 이런 여기에 와서도 저걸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고 질문 내지는 제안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 오늘 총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사례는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이나 연고대, 뭐 우수한 사립대학, 또, 어, 뭐 미국의 경우도 하버드나 엠아이티 이런 우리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이런 거보다는 지금은 아주 작은 지역대학이, 저는 지역대학이 살아가는 길은 지역사회하고 이제 연계를 해서 살아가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폭탄 돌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폭탄을 들었어요. 그리고 작년에 폭탄이 터졌습니다. 제 앞에서. 그래서 우리가 신입생 모집에서 아주 큰 어려움을 겪었고, 요번에 다행히 그 일반 재정지원대학이 돼서 내년부터 한 삼 년간은 정부의 지원을 이제 받을 수 있게 돼서 그걸 탄력을 받아서 이제 앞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데, 저는 우리나라 대학 교육이 좀 더 뭐랄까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서울대학교나 뭐 우수한 대학들이 세계 대학들과 경쟁하는 거, 그거는 꼭 필요하고 또 그런 교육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대부분의 대학, 지역 대학에 있는 학생들이나 이 사람들은 그렇게 그, 그쪽을 향해서 가는 학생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까 그 우리 랭킹에 제가 아이디어를 냈던 게 이슈 칼리지라고 그래서 홍성에 오면 모든 게 다 있다 하는 이슈입니다. 지방 사투리. 거기에다가 이제 이슈는 이제 문제를 제기한다 하는 이슈를 포함해서 Industry Support System of University Education 해가지고 우리 학생들을 전부 우리 학교하고 연결되어 있는 가족 기업에 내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업들, 예를 들어서 뭐 광천이라는 곳에 김 공장이 있다 그러면 김 공장에 내보내서 조리를 하는 아이들, 뭐 그다음에 영상을 찍는 아이들은 홍보를 하는데 도와준다든지 해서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거를 앞으로 어 우리들의 나아갈 길로 잡고 가자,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제가 너무 얘기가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서 좀 더 앞으로 이런 토론에서 그 아주 열악한 재정도 열악하고 지금 학령 인구도 줄어들어서 신입생 모집도 어렵고 또 이런 대학들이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연구라든지 이런 것, 물론 국가 경쟁력을 위해서는 서울대학이나 뭐 이런 큰 대학들의 경쟁력이 강화돼야 되겠지만 또 저는 이런 지방이 많이 살아야 된다, 이런 측면에서 이런 연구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제안 겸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뭐, <clears throat> 저 이우종 총장님 고맙습니다. 그, 그 지역하고 협력해서 그, 그게 패러다임 shift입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지금 어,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그렇게 하여튼 과거와 다른 예를 어, 얘기하는 거지 뭐 어떻게 모든 대학이 이렇게 가겠습니까? 그, 그건 아니고요. 지금 하시는 방향 그런 것들이 저는 아주 좋은 어, 방향 전환, 새롭게 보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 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어, 지금 그 우리 김 장관님께서는 뭐 이제 거시적인 접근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고등교육 패러다임의 시프트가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데 우리나라 뭐 대학 교육이 어떻게 바뀌어야 할 것이냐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소상하게 말씀을 이제 해주신 거거든요. 각 대학의 이제 처한 현실에 따라서는 또 그 해결 방도는 또 각각 다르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다음 총장님, 네.
네, 제가 네, 동양대 이하훈입니다.
아, 네, 동양대 이하훈 총장님, 예.
네, 네, 아니, 네, 네, 고맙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이사장님. 어, 좋은 강의와 그 전에 그 대학신문에서 그 인터뷰, 그 대학 혁신 사업의 빛과 그림자 등 전 그런 칼럼도 써주시고 해서 대단히 저는 잘 보고 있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뭐 꼭 질문이라기보다도 그 며칠 전에 쓰신 그 칼럼을 바탕으로 오늘하고 이 강의하고 약간 연계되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에서 이사님께서는 그 혁신 사업에 대해서 더 지원을 좀 많이 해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고, 그 평가 측면도 그 다양성이 보장돼야 되는데 전부 줄세우기식으로 평가를 함으로써 일 등밖에 없는, 일 등만 존재하는 그런 거는 적절하지 않다. 예를 들어 삼백육십 개 대학이면은 삼백육십 도 측면에서 하면은 삼백육십 개 대학이 일 등하는 이런 부분이 저는 굉장히 공감이 닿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청운대 총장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지역에서의 대학 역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지역에서 지역사회하고 연계해서 지역 경제를 살리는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결국은 지역 대학이 어떤 특성화 부분을 더 키우고 발전하면은, 어, 방금 총장께서 말씀하신 그런 패러다임 shift하고 같이 연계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사실은 재정은 정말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 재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는 그 방금 말씀하신 익스피리언스, 그런 어떤 경험을 학생들에게 시키고 그 경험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자기 이 지혜가 되도록 이렇게 키우는 측면에서 볼 때 굉장히 중요한데, 에, 저희 같이 저희도 맹시에 있는 조그만 대학입니다만은 그런 부분을 어떻게 에, 해, 해, 해결할 수 있을지, 해소할 수 있을지, 사실 경험을 하려면은 밖으로 나가야 되고, 물론 캠퍼스 안에서도 경험할 수 있지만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좋은 말씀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총장님, 뭐 저도 어, 전폭적으로 동의합니다. 총장님 말씀에. 어, 뭐 대학만이 아니라 어떤 조직이든지 제일 중요한 게 재정이죠. 재정이 어, 압박받는 상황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그, 그 우리나라 대학 고등교육 굉장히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어, 우리 사회, 우리 정부가 고등교육은 버리지 않았나 할 정도로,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어, 사립대학교 같은 경우 등록금으로 학교 운영하는 거 백 퍼센트 거의 거기에 의존하고 있는 걸 다 아는, 어떻게 십삼 년을 동결합니까? 이게 십삼 년 전 월급 받으면서 그 월급으로 가정을 계속 꾸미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인데, 그러면서 어, 밝은 미래, 이게 진짜 큰일 났습니다. 이걸 어떻게 진짜 이건 다 힘을 합쳐서 훨씬 더 목소리를 좀 많이 내야 할 이슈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어, 저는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왜 이렇게 버림받았나? 그거를 우선은 우선은 대학이 스스로 좀 찾아서 개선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학 내의 문제들을. 제가 아주 쉽게 저는 뭐 그 뭐 유명 연예인들, 정치인들 뭐 박사학위 논문 표절을 얼마나 뭐 허다하게 나오잖아요. 허다하게 나오면은 그러면 논문이 표절인가 아닌가 하여튼 문제가 제기된 거에 대해서 대학이 점검을 철저하게 해서 그게 표절이면은 박사학위를 취소하고 지도교수를 징계하고 그런 엄정함이 있어야 됩니다. 대학교가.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이게 전체 우리 대학 사회의 문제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회가 대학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뭐 존경까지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예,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왜 대통령 후보들이 대학을 더 지원해야 한다는 얘기 한마디도 안 나오는 게 대학을 지원 더 하자고 그래야 그게 표로 연결이 안 되는 겁니다. 사회가 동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회가 동의를 받기 위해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훨씬 더 어, 우리 스스로를 어, 더, 더 이렇게 다듬고 그 뭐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렇게 가는 수밖에 없지 않나. 그와 동시에 좀 합, 합일된 여러 곳에서 목소리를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총장님들께서 어, 그런 목소리를 좀 내주시고 뭐 이런 이런 서밋 그런 것도 이제 그런 계기가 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 이게 빨리는 해결 안 되겠지만 저는 사립대학교, 지역의 사립대학교 재정 이거 이거 해결해야 되고 그러려면은 저는 어, 교직원 교직원 봉급 일본처럼 일본처럼 그 국가에서 대야 됩니다. 이게 고등교육이 보편교육이 된 지가 오랜데 왜 이거를 어, 사립대학교가 거의 감당이 안 되는 일 같습니다. 그래서 참 그죠?
네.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어, 일부 세션 시간이 이제 다 됐기 때문에 어, 이 부 세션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오늘 김도연 이사장님께서는 아, 고등교육 패러다임 shift 상황 속에서 우리 대학들이 어떻게 이것을 대응해 나가야 할 것이냐에 대해서 큰 방향성을 제시해 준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대학들, 특히 이제 뭐 지방에 있는 대학들, 재정난에 허덕이는 대학들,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정부의 대응 방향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는 그런 문제는 이제 이 세션에 우리 반상진 원장님께서 보다 더 자세한 그 말씀을 좀 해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장님들이 궁금한 부분들은요, 이 세션에 한번 반상진 의원, 뭐야, 원장님 그 발제 이후에 질의응답 시간에 좀 더 심층적인 논의를 하기로 하고요. 어, 일 세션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